안녕하십니까. 어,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근대한국학연구소 어, 부교수로 있는 정대성이라고 합니다. 어, 제 전공은 유럽 현대, 근현대 철학이고 특히 정치 철학 쪽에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어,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것은 근대 한국의 어떤 정치, 어, 정치 내지는 근대 한국의 사상에 대해서 지금 공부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 업적을 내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어, 책은 어, 이십 세기 또는 이십일 세기 현대 정치 지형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친 사람들 중에 한, 사람 중에 한 사람, 어쩌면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존 로크의 통치론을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하고 싶습니다. 어, 존 로크는 천육백삼십이 년에 태어나서 천칠백사 년까지 살았던 어, 바로크 시대의 가장 대표적인 어, 근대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근대는 어, 십, 어, 십칠 세기 바로크 시대부터 어, 일반적으로 근대라고 시대 구분을 하는데, 에, 그런 근대 사상 중에서 어, 몇 가지 중요한 어, 사상들이 나타나는데, 어, 데카르트를 비롯한 합리론과, 합리론이 있고, 그 다음에 로크를 비롯한 경험론이 있고, 그 이후 약간 지나서 칸트, 헤겔을 비롯한 관념론이라고 하는 중요한 철학 사조가 있습니다. 로크는 어떻게 보면 근대 세계를 설계한 가장 중요한 철학자에 속하고, 특히 인식론과 정치 철학에 있어서는 아주 독보적인 이론을 남긴 사람입니다. 어, 바로 로크가 살던 시대는 어, 음, 청교도 혁명이 일어나고 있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리고 로크가 어, 가장 중요하게 맞닥뜨렸던 어, 정치적 사건은 천육백팔십팔 년에 있었던 명예혁명입니다. 어떻게 보면 로크의 에, 에, 통치론은 명예혁명과 아주 긴밀한 관계가 있습니다. 명예혁명은 어, 당시 새로운 어, 어, 정치의 주도자로 등장했던 부르주아 계급, 오늘식으로 표현하면 시민 계급들이 전통적인 귀족 계급과 성직자 계급에 대항해서 정치적 권리를 획득하기 위한 위해 수행했던 혁명입니다. 당시의 왕당파들은 어, 전통적인 질서를 유지하고 성직자와 귀족들의, 귀족들 중심의 정치 질서를 유지하고자 했지만, 새로 생겨난 귀족, 어, 시민 계급들이 그들에 대항해서 정치적 권리를 획득한 혁명입니다. 당시에 시민 계급의 힘들이 워낙 왕성하게 커졌기 때문에 에, 당, 당시 왕당파들은 에, 두 손을 들고 피를 흘리지 않았다고 해서 일반적으로 명예혁명이라고 하는데, 하지만 그 혁명의 와중 속에서, 와중에서 어, 로크 역시 마찬가지로 혁명 음, 세력에 속해 있었고, 그 혁명의 어떤 그, 어, 혁명이, 어, 혁명의 어떤 중요한 사상적 원천을 제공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시 영국에 살지 못하고 네덜란드로 피신하여서 살았던 그런 어, 사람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할 통치론은 바로 근대의 어떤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어떤 정치 질서를 대표하고 있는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사상의 어떤 기초를 제공하고 있는 게 통치론입니다. 그 통치론은 천육백칠십구 년에 집필이 완료되었다고 하는데, 어, 이거는 아직 어, 프랑, 어, 명예혁명이 일어나기 약 십 년 전입니다. 아, 그러나 이제 이때 당시 이걸 출판하지 못하고 어, 네덜란드로 망명을 하고 있다가 망명에 있다가 천육백팔십팔 년에 어, 명예혁명이 성공을 거두면서 혁명으로 어, 성공을 거두면서 다시 영국으로 돌아와서 어, 천육백팔십구 년에 출판된 어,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어, 당시 그 봉건적 질서 어, 또는 어, 어, 구체제에 대해서 가장 강력한 어, 비판적 이론을 제공했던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고, 그 이후에 프랑스 혁명이나 미국의 독립전쟁, 그리고 미국의 버지니아 헌법, 즉 오늘날 미국 헌법의 모체가 되고 있는 버지니아 헌법의 주창자들이 바로, 바로 모두 로크주의자였다는 것을 우리가 상기해 본다면, 그리고 그 이후에 있었던 인권선언과 같은 어떤 그 중요한 어떤 인간 정치적 행위들의 모체가 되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그리고 또 오늘 우리 사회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프랑스 혁명, 천칠백팔십구 년에 있었던 프랑스 혁명의 많은 주창자들이 바로 로크주의자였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로크가 근대 정치 질서를 설계하고 근대 정치 질서를 만들어내는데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로크가 살던 시대는 종교적으로 굉장히 첨예한 대립의 시대였습니다. 영국은 당시에 국교인 카톨릭, 그리고 영국의 성공회, 그리고 이제 캘빈주의자들, 특히 청교도주의자들이 아주, 아주 날카롭게 대립을 하고 있었고, 심지어 로크가 어렸을 때는 청교도 혁명이 성공을 거둬서 당시 천년 동안 지배를 하고 있었던 카톨릭 뿐만 아니라 또 당시 영국을 지배하고 있었던 그런 국, 성공회와 대립하는 가운데 개인의 종교의 자유를 강조하는 캘빈주의가 또는 청교도가 성공을 거두고 있던 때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 이후에 다시 왕당파들이 등장하여서 청교도들을 무참하게 이렇게 어, 그 어, 청교도들을 무참하게 이렇게 또 어, 압제하기나 하면서 그 많은 사람들이 영국, 미국으로 건너가서 미국을 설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긴 했지만, 바로 그 청교도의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이 바로 로크라는 인물입니다. 따라서 이 사람은 당대와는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었고, 그 이후 약 이백 년, 삼백 년, 이백 년 이상 동안을 어, 유럽의 어떤 또는 서구 사회에, 그리고 그리고 오늘날 우리 사회까지도 가장 중요한 어떤 사상을, 사상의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통치론은 천육백팔십구 년에 출판되었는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왕당파들이 가장 득세를 하고 있을 때, 왕당파들이 득세를 하고 있을 때 그 책이 기획이 되었고 집필이 되었습니다. 출판은 그 이후에 됐다고 했었는데요. 음, 당시에 이 책의 책은 일 권과 이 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제일 권에서는 당시 왕당파들, 왕당파, 즉 왕의 집권에 대해서 강력하게 에, 에, 어, 변호를 하고 있었던 필머라고 하는, 로버트 필머라고 하는 사람의 파트리아르카라고 하는, 즉 가부장제 국가, 가부장제 국가를 이야기했던 어, 그 이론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고, 제이 권은 오늘 우리가 소개할 책인데요. 제이 권은 음, 그러면 우리는 어떤 정치 질서를 가져야 되는가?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자유민주적 질서라고 하는 것들을 옹호해주는 그런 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로 제이 권에 대해서 다루게 될 것입니다. 제이 권은 총 어, 열아홉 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거에 오늘날 우리가 국가를 설명하는 중요한 이론들과 중요한 가치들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어, 국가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과거에는 왕이, 왕이 신으로부터 어, 권력을 위임받은, 권력을 위임받은 왕이 에, 세상을 통치한다라고 하는 중세의 어떤 신정정치나 그 다음에 로버트 필머의 왕권 신수설과는 달리 어, 예, 국가라고 하는 것은 시민들 사이의 계약을 통해서 형성되었다라는 입장을 보여주는 아주 혁신적인 이론을 제시합니다. 시민 사이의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어, 어, 국가가 시민들을 위해서 존재해야 된다는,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이전에서, 그 이전의 국가라고 하는 것은 왕을 위해서 존재하는 음, 거였죠. 국가가 왕을 위해서 존재하고, 그 다음에 모든 시민들은, 시민들은 왕의 어떤 그 영, 영광을 위해서 행동해야 되고 활동해야 되는, 아, 그런 어, 상황이었다고 한다면, 이제 이 사회계약 이론은, 사회계약 이론은 국가가 그 구성원들을 위해서 존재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국가의 목적을 근본적으로 바꾼 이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사회계약 이론은 국가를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이론의 하나로 이렇게 에, 설명이 되는데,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정치 철학자라고 할 수 있는 어, 존 롤스 역시 마찬가지로 사회계약론의 기초에서 어, 국가의 이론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이론과 정의 이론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회계약 이론을 어, 입안한 사람은 로크가 처음은 아닙니다. 어, 근대에만 이르러도 벌써 바로 그 앞세대인 홉스라고 하는 사람이 리바이어던이라는 책에서 국가를 설명할 때 에, 그 계약이라는 이름으로 설명함으로써 국가의 존립 목적이 그 구성원의 안정과 그 구성원의, 그 구성원의 어떤 구성원들 사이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있다고 설명했다는 점에서 이미 그 사회계약 이론은 그 이전에 있었지만 사회계약을 설명하는 방식이 이제 홉스하고 달라지고, 홉스가 그 사회계약 이론을 통해서 절대 왕정을 주장하는 방식으로 결론을 이끌어냈다고 한다면, 어, 그 로크는 절대 왕정을 철저하게 부정하는 방식으로, 거부하는 방식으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사회계약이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사회 이전의 상태 또는 국가 이전의 상태를 상정하는 말입니다. 그 국가 이전의 상태에서 인간을 보통 자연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미 홉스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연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자연 상태는 홉스에 의하면 만인들이 서로의, 서로를, 어, 어, 서로를 경쟁적으로 물리치면서 자기 자신의 생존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그 정글 상태를 생각해 보면 자연 상태를 쉽게 연상할 수 있을 텐데 정글에서는 적자 생존이 지배하고 있는 것이죠. 자연 상태에서는 모든 사람이 자유롭고 평등하긴 하지만 그러나 홉스는 그 자연 상태에서는 누구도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는, 누구나 서로가 서로에, 서로에 대해서 늑대와 같은 존재인, 그리고 언제 남이 나에게 공격을 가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속에서 살아야 되는 그런 상태. 그래서 홉스는 그걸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의 상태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로크는 자연 상태가 그렇게, 에, 그렇게 그 험난한 상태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의 상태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자연 상태는 평화로운 상태, 자유로운 상태, 상호 조력과 유지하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국가가 아닌 우리 일반인들의 자연적인 삶을 생각해 보면 사람들은 대체로 어, 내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기도 하지만 동시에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주로 더불어 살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다는 겁니다. 서, 서로 부조하고 어, 국가가 없는 상태에서, 근데 국가가 없는 부족 사회에서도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서로를 위해서 살아가는 장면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자연 상태는 홉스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정글의 상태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평화로운 상태이고 또 상대적으로 평, 아, 자유로운 상태가 이제 자연의 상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연의 상태에서는 모든 사람이 자유롭고 평등하고 자신의 삶을 위해서 노동을 하고 어, 그런 상태이고 일종의 소유도 가지고 있고 어, 다 가지고 있는데, 자연 상태의 한 가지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어떤 범죄가 발생했을 때 그 범죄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범죄를 어떻게 달랠 것인지, 어떻게 다스릴 것인지라고 하는 그런 정치적 심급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사회의 계약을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자연 상태의 그 자유로운 상태, 자연의 그 평화로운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범죄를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의 문제에만 사회 상태 혹은 국가 상태가 관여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홉스는 사회 상태라는 것은 자연의 상태를 완전히 벗어버린 상태입니다. 자연의 상태에서 완전히 벗어난 상태를 이야기하는 데 반해서 로크는 이, 이, 이 사회 상태라고 하는 것은 자연에서 유지되고 있는 중요한 것들, 인간의 자유와 평등과 소유라고 하는 것을 법적으로 보장하는 것. 그래서 어떤 그, 어, 어, 그곳에 어떤 범죄 행위나 어떤 불법 행위가 발생했을 때 그 불법자들을, 범죄 행위자들을 처벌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그런 심급을 바로 정치 공동체라고 하기 때문에 정치 공동체가 가져야 되는 어떤 한계가 명확하게 되는 겁니다.
로크는, 어, 로크는 자연 상태에서 가지고 있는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자유, 또 하나는 어, 생명, 또 하나는 어, 소유. 이 세 가지가 자연 상태에 가지고 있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 그걸 자연적 권리 또는 자연권, 나중에 그걸 천부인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천부인권은 자연, 자연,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국가가 없는 상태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것, 자유라는 것, 소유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어, 생명이라고 하는 것. 이것들이 어, 자연 상태에 속해 있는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어, 권리이기 때문에 사회 상태에서는 그 권리가 침해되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사회 상태이고 국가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국가가 할 일은 그 사람들의 구성원들의 생명을 보장하는 것, 구성원들의 자유를 보장하는 것, 구성원의 소유를 보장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국가가 그런 행위를 하지 못하면, 그 구성원의 생명을 보장해주지 못한다면, 국가가 그 구성원의 소유를 보장해주지 못한다면, 국가가 그 구성원의 자유를 박해한다면 그 국가의 존립 근거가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정치 결사체를 만들었을 때, 즉 사회 상태를 만들고 국가를 만들었을 때는 가장 중요하게 법을 만들 때 그런 이 세 가지 기본적인 권리를 정확하게 하는 것이 바로 법이라는 겁니다. 법이라는 것은 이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지 어떤 구성원들을 억압하는 그런 절차가 아니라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법이라고 하는 것은 구성원들의 삶을 억압하고 제어하는 형태라고 생각하는데 어, 어, 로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구성원의 권리를 물리적으로 보장해 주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법을 벗어나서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은 그게 국가라고 할지라도 또는 그게 법의 집행자인 왕이라고 할지라도 또는 어떤 주권자라고 할지라도 그 권리를 훼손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 우리는 그걸 법치국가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떠한 자들도 그 법치국가를 벗어나서는 행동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법치국가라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권리를 보장하는 국가, 인간의 권리를 보장하는 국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떤 법이, 어떤 법이 권리를 보장하지 못할 때, 우리는 현실적으로 많은 법들이, 법률들이 있는데요. 그런 법률들이 기본적으로는 인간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그러나 우리가 법을 제정하는 가운데 인간의 권리를 침해하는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그런 경우는 철저하게 그 법을 다시 무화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게 로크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법을 위반해서 어떤 왕이 절대적 힘을 발휘했을 때는 그 왕을 폐위시켜야 된다라고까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인간은 자유로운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인간의 자유가 결코 훼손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도 법으로 보장됩니다. 그래서 자유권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헌법에는 보장되어 있는데 그 자유권의 핵심에 사실 소유가 있습니다. 소유는 누군가에 의해서 강탈당하지 않고 자기가 임의대로 처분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의미하는데, 전통적으로 소유라고 하는 것은, 소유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집안의 대대로 내려오는 것, 어떤 유산으로 내려오는 것들을 계속해서 갖는 게 일종의 소유였었는데, 바로 어, 어, 로크는 소유라고 하는 것은, 소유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노동을 통해서 만들어낸 것이고, 따라서 내가 나의 것이듯이 나의 소유 역시 마찬가지로 나의 것이어야 된다. 따라서 어떤 권력도 그게 아무리 강력한 왕이라고 할지라도 그 개인의 소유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근대적 의미의 소유권 이론을 처음으로 이렇게 정교하게 내놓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유권은 단순한 법률적 사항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헌법적 사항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어, 어, 법률적으로 또 법치국가 형태를 어, 천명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법, 법을 만들고 또 법에 따라서 어, 집행하고자 하지만 많은 어떤 권력자들은, 권력자들은 에, 자신의 권력을 무한대로 확대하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그 권력의 횡포를 방지하기 위해서 로크가 했던 어, 작업은 일종의 한, 한편으로는 권력 분립을 예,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권력 분립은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이루어져 있고, 특히 삼권 분립이라고 하는 것은 자유민주국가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 되었는데, 어, 로크 이전에는 모든 권력이 왕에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어, 권력이 왕에게 집중되었고, 뭐 잘 아시다시피 루이 십사 세 같은 경우는 어, 짐이 곧 국가다, 내가 곧 국가다라고 말할 정도로 어, 어, 모든 어, 법의, 법 바깥에 있는 존재, 법을 집행하는 자는 법을, 법의 지배를 받지, 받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에, 로크는 그런 어떤 권력자들의 횡포를 미연하기 위한 어떤 장치로서 권력의 분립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당시에는 삼권 분립이 아니라 어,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약 이권 분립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입법권과 행정권으로 나누어서 법을 위반하는 자와 법을 집행하는 자를 구분시키는데, 물론 이 안에 행정권에는 사법권도 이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몽테스큐에 같은 사람이 다시 등장하여서 이 사법권을 분리시켜서 입법권과 행정권과 사법권을 삼권 분립을 완성시키기는 하지만, 로크가 이미 권력이 분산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즉 권력의 속성을 굉장히 잘 알고 있어서 권력을 분산시켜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 권력의 남용, 권력의 불법적 사용에 대해서 로크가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한 가지 권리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저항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로크를 이야기할 때 소유권과 그 다음에 자유권, 생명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집요하게 많이 강조를 하고 있지만, 로크가 진짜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는 저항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법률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를 구체화시킨 겁니다. 그런데 그런 법률들이 경우에 따라서는 인간의 권리를 침해할 수가 있는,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법률은 기본적으로 법률로서의 자격을 상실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어, 로크는 어떤, 어떤 법률이, 어떤 법률이 인간의 권리를 침해하는 권리로, 어, 법으로 판정이 된다면, 또는 어떤 어, 음, 법의 집행자가 또는 왕이나 그런 자들이, 권력자들이 어, 법에 어긋나서 뭔가 어떤 권력을 행사하고 한, 행사한다고 한다면 강력하게 저항해야 되고 동시에 그것들을 폐지시켜야 되고 심지어 그 왕도 폐위시켜야 된다고 하는 아주 강력한 어, 저항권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법치국가라고 이야기하면 일반적으로 법이 지배하는, 법률이 지배하는 국가라고 잘못 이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로크는 법률이 지배하는 국가가 아니라 법이 지배하는 국가, 이때 법이라는 말은 유럽에서는 권리라는 말과 거의 동의어로 사용하는 말인데요. 권리가 지배하는 국가입니다. 법치국가는 법이 지배하는 국가라기보다는 기본적으로 법률이 지배하는 국가라기보다는 권리에 기반한 국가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어떤 법률이 그 법에 어긋날 때, 다른 말로 하려면 권리에 어긋날 때는 강력하게 저항하고 심지어 폐위시켜야 된다는 게 로크의 강력한 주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로크의 이론을 따랐던 수많은 그 이후의 후계자들은 강력하게 와, 법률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법률을 넘어서서 활동하는 왕을 없앴을 뿐만 아니라 그런 법률을 폐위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로크의 어떤 중요한 핵심 사상들을 살펴보았는데 이런 핵심 사상들은 그 이후에 유럽과 그 다음에 유럽의 어떤 정치 사상을 받아들인 수많은 선진 국가들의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까 말했던 인간의 기본적 권리라는 생각들이 천부적으로 주어져 있다는 생각. 이 권리는 그 어떤 것에 의해서도 가장 강력한 군주에 의해서도 강량, 가장 강력한 권력자들에 의해서도 침해돼서는 안 된다는 생각들, 이런 생각들을 로크가 부여하고 있어서 오늘날 그 이후에 인권사상이니 인간의 권리사상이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한국 사회에서 법률의 이름으로, 어, 법률의 이름으로 어, 어, 굉장히 많은 어, 난폭한 행위들을 하게 되는 권력자들을 보게 됩니다. 어, 그, 그, 어, 그, 그것도 동시에 법치국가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는 경향을 봅니다. 하지만 홉스의 이름으로 보면 법치국가는 법률이 지배하는 게 아니라 법이 지배하는 것, 동시에 권리가 보장이 되는 그런 사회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법치국가와 법률이 지배하는 국가를 혼동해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